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차량 차고 조절을 할 거예요. 지금 앞에는 약 이렇게 됐을 때 십 점 오, 여기는 십일 점 대략 오 정도 돼요. 그래서 이전에 뒤에를 일 센티미터 올렸는데 요거 차고를 동일하게 맞출 거예요. 이제 작업 알려드릴 거고요. 네, 오늘 바퀴 탈거 없이 작업할 거고요. 저 보이는 볼트, 쇼바 볼트만 빼면은 이제 탈부착이 가능해요. 스프링이. 양쪽 볼트 보이시죠? 자, 카메라 고정하고 보여드릴게요. 예, 이제 공구 세팅 준비하고 있어요. 몇 미리가 필요한지 지금 체크하고 있는데 십팔 밀리미터 복스알 이용하시면 됩니다. 자, 저 꽂아놓은 거 보이시죠? 이제 공구 준비가 끝났으면은, 어, 리어 쪽을 들어 올려야 돼요. 살짝 이제 튼튼한 곳에 맞추셔가지고 들어 올리시면 되고요. 센터 잘 맞추셔야 돼요. 큰 사고 납니다, 잘못하면. 살짝 들어 올리시고, 네, 저렇게 살짝 들어 올리시고 임팩으로 십팔 밀리미터 양쪽 두 개를 풀어냅니다. 네, 아까 살짝 드러냈기 때문에 저렇게 하면 당기면은 그냥 빠져요. 그 옆으로 빼놓으시고 <coughs> 양쪽 다. 그리고 스프링이 뜨도록 뜰 때까지 올려주세요. 저게 떴죠? 맨 위에 보시면은 저걸로 차고 조절을 하는 거예요. 저 바닥에 내려온 두 개 보이시죠? 저기에 나사선이 있는데 저 돌려서 조정해서 차고 조절을 하는 거예요. 높낮이를. 우선 이거 풀려면은 망치, 일자 드라이버, 전용 공구 하나가 있어야 됩니다. 바닥에 이제 떨어질 거예요. 저렇게 세 가지면은 저거 풀 수 있고요. 하체 부품이기 때문에 튼튼하게 고정을 해야 돼서 망치로 치는 거예요. 일자 드라이버로. 지금 육 점 오 센티미터 보이시죠?
약 육 점 오 센티미터예요. 오 점 오로 가까워.
저거를 오 점 오까지 줄일 거예요. 저도 간만에 하다 보니까 자세가 안 나와서 약간 전문가들은 한 방에 하시겠죠? 저렇게 해서 망치로 쳐서 풀어낼 거예요. 참 이전에 좀 세게 해놓기도 하고 하체에 한동안 있다 보니까 잘 안 풀리네요. 풀었고요. 저렇게 해서 우선은 길이 조정을 해주는 거예요. 오 점 오 보이시죠? 음, 오 점 오.
자, 오 점 오.
딱 오 점 오 맞췄어요. 그럼 일 센티미터 더 내린 거예요. 그래서 저것도 고정을 하겠습니다. 중요한 게 절대 풀리지 않게 저렇게 망치로 세게 쳐서 고정을 하는 거예요. 이것도 오 점 오 센티미터로 고정을 할, 조정을 할게요. 또 풀어냅니다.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저런 식으로 안전하게 완전 꽉 고정을 시켜요. 오 점 오 맞췄고요. 이제 고정을 시켜줍니다. 다 끝났고요. 이상 없는지 바닥에 내려놓고 체크 마지막으로 한번 해봅니다. 딱 맞죠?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스프링에 저렇게 하고 위에 쪽에 아까 그 제품을 올려놔서 조절을 하는 거예요.
그래서 위에 저렇게 놓고 살짝씩 내려요. 위치 잘 맞추셔야 돼요. 나중에 어긋나지 않게끔. 이상 없는지 한번 체크하고요. 음, 차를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저 볼트를 저 구멍에 넣어야 돼요. 저렇게 해서 됐다. 들어갔죠? 너트를 조여주시고 임팩으로 네, 잘 고정, 풀리지 않게 조정, 고정해주세요. 네, 이렇게 하면은 작업이 끝난 거예요. 차만 내리시면 되고요. 그리고 여기서 마지막에 차고 높이를 체크할 건데요. 중요한 거 한 가지가 있습니다. 이제 세팅이 다 끝났으면은 차를 앞뒤로 한번 움직여 줘야 돼요. 그래야 이제 높이를 측정할 수 있거든요. 이제 리프트에 올렸다 내리면은 차고 자체가 항상 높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저렇게 몇 바퀴 굴려주신 다음에 이제 잘 됐는지 체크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. 자, 앞바퀴 십 점 오 센티미터, 뒷바퀴도 십 점 오 센티미터 잘 맞춰졌습니다.
오, 됐네요.
자, 포인트로 사진 찍어놨어요. 쇼바 바로 밑에 십팔 밀리미터 볼트 양쪽 하나씩 푸시면 되고요. 저 위에 부분, 저 부분을 탈거를 해서 높이 조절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. 저처럼 리어가 차고 조절 가능한 제품이면은 보통 저렇게 생겼어요. 그래서 조절하는 방법은 저렇게 하시면 되고요. 굳이 휠 타이어 탈거 안 하고 저렇게 작업하시면 됩니다. 이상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